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동현입니다. 오늘 분석 사건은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 삼협 아파트입니다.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 대지권 8.9평이고 전용 면적 25.7평의 아파트다. 그리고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2억 300인데 한번 유찰돼서 1억 6,240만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유자와 채무자는 같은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채권자는 주식회사 뭐뭐라고 돼 있는데, 자, 그러면 뭐 제 생각에는 은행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경매 진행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사건 접수는 2018년 11월 2일, 작년 연말쯤에 접수가 되어서 9월 달에 첫 번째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유찰됐고 10월 25일 1억 6,240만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찰 29일 전 사건입니다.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형태의 아파트처럼 생겼습니다. 건축 시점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뭐 대략 형태로 봤을 때는 20년은 좋게 넘은 것 같은 형태. 이렇게 위치도. 예, 온천천, 네, 부산 3호선. 자, 부산 3호선 있는데 앞이네요. 온천동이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거의 뭐 정남향에 가까운. 자, 누가 점유를 하고 있는가? 자, 그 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점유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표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임차 내역을 조사를 해봤으나 현장도 가보고, 그리고 임차인이 있다면 법원으로 와서 너의 권리를 신고해라 라고 게시를 했으나 찾아와서 하는 사람은 없을 경우 이렇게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라고 표시합니다. 현장 갔을 때 뭐라고 했는지, 뭐라고 돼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장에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 자, 그럼 누가 살고 있느냐? 채무자와 채무자, 소유자 이렇게 기재하고 있습니다. 채무자가 살고 있다. 현장에서 만난 소유자는 본건 목적물의 소유자가 직접 사용한다고 자, 기재하고 있다.
소유자가 살고 있습니다. 소유자도 만났습니다. 소유자가 살고 있는 게 명확한 상태. 혹시 모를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이해관계자의 흔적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등기부에 등기소에 등기필증 제출, 채권자 주식회사 누구누구가 보증서 제출, 집행관 현황조사서 제출, 감정평가서 제출, 근저당권자 열람복사서 복사신청 제출, 보증서 제출, 교부청구 제출, 채권자 변경신고, 채권계산서 제출, 주소 보증서 제출, 뭐 이게 답니다. 뭐 낙찰받았을 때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관계자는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 자, 그럼 등기 현황 보겠습니다. 낙찰받으면 등기상에 인수될 권리가 있는 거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러나 이것만큼 쉬운 것도 잘 없습니다. 요즘에 예고등기도 없어지고 뭐 특별한 선순위 가처분 같은 게 없는 한 1순위 근저당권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 인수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첫 번째 근저당 2015년 11월 30일, 자, 이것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 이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된다. 인수되는 것이 없다. 그럼 동래구 온천동 삼협아파트 낙찰을 받는다면 매수인에게 인수될 부담은 무엇이 있는가? 등기부에 인수할 사항은 없더라. 자, 없습니다. 자, 관리비 연체 있을 수 있다. 왜? 소유자가 그리고 채무자가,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직접 거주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집이 경매에 나올 만큼 현재 채무 상태는 좋지 않고 여러 가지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다. 따라서 관리비 연체 가능성은 매우 높고 이 금액이 과할 때는 명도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영향이 곧 바로 입찰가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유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이어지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관리비 조사는 중요합니다. 자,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실 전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점유자는 누구냐? 채무자, 소유자. 자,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있더라. 그리고 현장에서 만나서 확인도 했다. 명도 계획은 당연히 소유자 세대를 대상으로 합니다. 잔금 납부 1에서 약 3개월 정도 소요가 되는데 협의가 된다면 빨리 나갈 수도 있지만 되지 않는다면 강제집행을 할 수도 있다. 강제집행을 하면 약 300에서 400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이사 합의를 한다면 이 강제집행 비용 이하에서 어느 정도 합의하기를 권장합니다. 자, 만약에 300 이하에서 합의가 된다면 그 금액을 주고 내보내기를 저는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거의 희박합니다. 자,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 이렇게 있습니다. 고층이고 1억 9천, 하나는 1억 9천 5백. 뭐 같은 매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실거래가 신고를 보면 2017년에 하나 있고, 그리고 없습니다. 동평형대 물건은 2017년 이후는 하나도 없다. 거래 사례가 정말 없는 아파트. 시장에서 인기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가격을 유추하기 위해서는 보다 작은 평수가 2018년에 8월 달에 마지막으로 있었습니다. 2018년에 3개 있는데 8월 달에 마지막으로 있었습니다. 자, 이것을 분석하는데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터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23평형, 자, 평당가가 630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약 600만 원 정도를 반영한다면, 더 떨어졌겠지만 반영한다면 이 가격이 됩니다. 자, 이거보다 더 낮은 이거일 가능성이 높겠죠. 거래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뭐라고 확정 짓기는 어렵지만 이 금액 부근에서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인근 낙찰 사례 있습니다. 대단지가 아닌 한 동, 두 동짜리 아파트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제가 분석해 봤습니다. 남영 아트필레체, 온천 대동 다수. 자, 15년과 98년도. 전용 면적 16.7평과 18평. 자, 이 동양이고 이것은 남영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오타가 났는데 <clears throat> 이건 3차까지 유찰됐습니다. 남영 아트펠리체는 3차, 그리고 온천 대동 다숲은 2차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2차일 때는 1대1이었습니다. 1대1. 단 한 사람만 입찰을 했고, 그만이 그냥 경제적이 있다고 판단하는 아주 보수적인 판단을 했을 때 이렇다. 자, 그래서 1차, 2차, 3차가 있는데 2차에 그냥 낙찰되는 거 한 명 들어왔다는 거, 거의 이 가격이 시세에 근접하고 경제적 이익은 그다지 크지 않을 때 경쟁을 피하고 그냥 꼭 받아야 되겠다 싶은 사람이 하나 들어오더라. 3차까지 유찰돼서 3대1이었다. 최소한 3명은 이익이 있다고 판단을 한 거죠. 감정가 2억 2,300과 2억 1대, 2억 400일 때, 자, 거래 가능 금액은 이랬습니다. 그때 낙찰가가 1억 6,300, 1억 6,800, 자, 81%와 93% 정도. 자, 이것을 가중평균 구하면 삼협 아파트는 87% 정도 되겠더라. 자, 1억 9천 하한가를 적용하면 1억 6,449만원, 1억 6,500 정도 되겠네요. 자, 상한가 1억 9,800을 적용하면 1억 7,146만원. 자, 이 중에 중간 가격인 1억 7천 정도 적용을 해봅니다. 자, 취득세 1.1%, 국민주택 채권 10만원 적용해보고, 자, 등기비용 20만원이고, 이사비용은 400만원. 자, 이것은 꼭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을 때 1억 7,500 정도의 매수가 되겠다. 자, 이렇게 계산이 나왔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